아침 햇살 비출 때 주님 사랑 느끼네. 사랑하는 그 사람 주께 맡겨 기도해. 주여 함께하소서. 평안을 내려주소서. 어디서든 어떤 순간도 주의 손이 붙드소서. 고된 하루 속에서도 주님이 늘 계시니 모든 두려움 내려놓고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길 안에서 모든 길 걸어가리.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만 의지하리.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 주의 손길로 감싸 주소서. 고된 하루 속에서도 주님이 늘 계시니 모든 두려움 내려놓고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손길 안에서 모든 길 걸어가리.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만 의지하리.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 주, 주의 손길로 감싸 주소서.
따라하는 기도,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를 보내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지 않고 무사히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직접 지켜줄 수 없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른 아침 창문을 열면 서늘한 공기가 방 안으로 스며듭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맑아 보이는 하늘이 오늘 하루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을 줍니다. 그러나 문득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제 늦게까지 일하느라 피곤했던 가족, 마음이 복잡해 보였던 친구, 몸이 아파 힘겨워하던 사랑하는 사람. 그들이 오늘은 조금 더 편안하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곁에서 지켜줄 수 없는 순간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오늘 하루가 무사할 것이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기도문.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를 보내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피곤한 몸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루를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소서. 혹시 어디가 아프다면 주님의 치유하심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혹시 마음이 무겁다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혼자 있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의 손을 놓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하루를 무사히 마치고 기쁨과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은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그들을 위해 어떤 기도를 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마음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